너 또 편지 물어왔니? 이리 와. 내 이름은 모로보시. 세계 굴지의 대기업 모로보시 그룹의 총수다. 편지를 보낸 사람은 우미야마 마모루라는 27세 남성이었다. 모로보시님, 갑작스럽게 편지를 보낸 점 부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로보시님, 다짜고짜 편지를 보내는 것이 다분히 실례인 줄은 압니다. 그러나 부디 제게 모로보시님의 지혜를 빌려주십시오. 제겐 사랑하는 KT란 여성이 있었습니다. 한 달 전.
뭐야? 지금 나한테 그거 주는 거야? 400만 원짜리 매니백을?
전부터 갖고 싶다고 했잖아. 네가 원하는 건 뭐든 다 해줄게.
정말? 우미야마 최고!
<laughs> 그럼 우리 슬슬 결혼을 전제로 동거하는 건 어때?
에?
우리 사귄 지 2년이나 됐잖아. 내가 너 얼마나 사랑하는지는 더 말 안 해도 알지?
뭐라고? 착각하지 마. 우리가 언제부터 사귀는 사이였다고 그래?
응?
결혼을 전제로 도운 거? 이렇게 예쁜 내가 너 같은 파오랑? <laughs> 웃기는 소리. 선물은 같이 있는 동안 말동무해준 나한테 고마워서 줬던 거 아니야?
KT? 갑자기 왜 그래?
파오는 이래서 무섭다니까. 다신 연락하지 마. 극혐이야 진짜.
<laughs> 2년 동안 사귀고 있다고 생각했던 KT가 제게 이별을 고했습니다. 저는 결혼 자금으로 모아뒀던 돈을 계속 KT에게 갖다 바쳤습니다. 무려 220만 원이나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KT네 집으로 물건을 전해주러 갔을 때
파오후가 지 혼자 착각하고 난리야. 오늘도 인스타에 파오후 사냥 보고 해야지. 오늘도 전 세계의 파오후 사냥에 크게 일조했네. 다 뒤졌으면. <laughs>
KT는 저 같은 오타쿠를 노리는 게 생업이었던 여자였습니다. 여차저차 알아보니 KT에게 당한 피해자가 100명에 달했습니다. 더 이상 KT에게 놀아나는 피해자가 없기를 바랍니다. KT를 막는 데 힘을 빌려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사정이 있었군. 심각한데. 후일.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편지를 보낸 우미야마 마모루를 모로보시 그룹으로 초대했다. 편지 다 읽었어. 마음이 아프더라. 그럼 KT를 잡는데 협력하지. 감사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방법은 생각해뒀어. 이름하여 파오후 100명과 애슬레틱 수영장에서 술래잡기. 잡히면 결혼해야 하는 게임에 참가하면 어떻게 될까? 심도 깊은 회의 끝에 모로보시 그룹 산하 방송국 기획으로 진행이 결정됐다. 이 기획은 전국에 방송된다.
별거 아니지. 3억은 내 거야.
잡히면 결혼. 24시간 동안 도망치면 3억엔.
이제 시작이군. 모로보시님, 정말 감사합니다. KT까지 설득해주시고 어찌 감사드려야 할지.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회의 때 말했듯이 KT를 잡은 사람만이 결혼할 수 있어. 네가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고. 저는 KT를 사랑해요. 본심을 알게 된 지금도요. 여기 모인 100명의 참가자 모두 아직 KT를 잊지 못했어요. 모두 KT가 자기 아이를 낳길 바라는 일념으로 모였어요. 모두가 라이벌이지만 서로 원망하지 말고 잘해보자!
어있어!
잘해봐. 네! 지금부터 100명과 애슬레틱 수영장 술래잡기를 시작합니다.
이쯤이야. <laughs>
시작 후 5분간 자유롭게 도망칠 수 있는 시간에 KT가 달려나갔다. 5분이 지난 후 신호가 울리자
우와!
남성진이 KT를 쫓아서 달리기 시작했다. 나 먼저를 외치며 있는 힘껏 KT에게 몰려들었다. 마른 체형의 KT는 얇은 원통형의 워터매트를 쉽게 밟고 넘어갔지만
비켜! KT는 내 거야! 너나 비키시지!
물에 빠진 돼지꼴이네. <laughs>
워터매트는 그들의 몸무게를 못 버티고 가라앉았고 남자들은 물에 빠지고 말았다. KT는 비웃었다. 전 3000m 전국체전 선수인 KT 눈에는 저런 사람들은 굼뜬 바다거북으로 보일지도 모른다.
얘들아, 힘내봐.
남자들은 커다란 산 형태의 워터매트 꼭대기에 있는 KT를 쫓아 올라갔지만 어느 정도 도달했다 싶으면 남자들에게 KT가 물대포를 쏘고 격하게 점프를 해가며 훼방을 놓았고 남자들은 하나둘씩 물에 빠졌다.
<laughs> 돼지들 굴러떨어지는 것 봐.
시작한 지 3시간째. <laughs> 이제 끝났어, KT. KT는 결국 벼랑 끝에 내몰렸다.
내가 먼저야!
술래들이 비열하게 싸우는 사이 KT는 멋지게 물속으로 뛰어들었고 수영도 잘하는지 매끄럽게 빠져나갔다.
<laughs> 너무 쉬운데? 3억에는 내 차지야.
잡히질 않잖아?
술래잡기를 한 지 몇 시간이 지나서 남자들은 지쳐있는 상태다.
너무 빨라서 못 잡겠어. 모로보시 그룹 수영장 아니랄까봐 크기도 무식하게 크네.
이러다간 24시간 다 가겠는데. 모로보시님! KT가 아이를 낳아주길 바라는 마음은 이해해. 그래도 일단 다 같이 힘을 모아 KT를 잡아서 마지막에 공평하게 가위바위보로 정하는 건 어때? 맞아요. 모로보시님 의견에 찬성합니다. 아무도 갖지 못할 바엔 누구 한 명이라도 우리의 유지를 잇는 게 나아.
그건 그래. 이러면 제 좋은 일만 시켜주는 꼴이야. 어쩔 수 없지. 모두 협력하자.
KT의 도주 패턴을 분석한 결과 이 위치에 있을 때 너희가 내 방향에서 둘러싸면 나는 KT의 동태를 분석해서 포획하는 작전을 일러주었다. 작전 회의를 마치고 수영장으로 돌아가 보니 KT는 수영장 한가운데에서 보트를 타며 우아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었다. 저 위치는 plan B 간다.
난 북쪽으로 가지. 나는 동쪽. 난 서쪽.
난 남쪽에서 간다. 일제히 소리치며 힘을 모아 여덟 방향에서 KT를 포위했다. 우리는 그 모습을 재밌게 지켜보고 있었다.
다들 힘내! 아무나 KT의 파오 사냥을 막아야 해!
행동에 질서가 잡혀서 도망치기 힘들어졌잖아.
계속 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어. 잡히는 건 시간 문제야. 결혼, 결혼, 결혼.
아, 야단났네. 도망갈 데가 없어.
남자들은 가까스로 KT를 몰아넣었고 KT는 결국 잡혔다.
모로보시님이 너희한테 언질해줬지? 비겁하게!
100명의 참가자가 협력해선 안 된다는 규칙은 없었어. 내가 아이디어를 줘선 안 된다는 규칙도 없었고. 체념한 KT를 곁눈질하면서 남자들은 KT와 결혼할지 정하기 위해 가위바위보를 했다.
가위바위보!
최후의 승자는 바로
이겼다!
우미야마였다. 축하해 우미야마. KT, 오래오래 우미야마랑 행복하게 살아.
아, 알았어. 결혼이든 출산이든 하면 될 거 아니야.
벌써 아이 선언까지? <laughs> 부인께서 성질이 급하시네. <laughs> 어쩌다 보니 이런 식으로 결혼하게 됐지만 꼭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 훌륭한 마음가짐이야. 혹시 한 가지만 더 제안해도 될까? 너도 자기 관리를 하는 걸 추천해. 재밌는 기획을 제안해준 것에 대한 감사의 뜻으로 무료로 모로보시 그룹의 개인 트레이너를 붙여줄게. 자기 관리를 통해 다시 태어나는 거야. 예? 8개월 후. 살 많이 빠졌다. <laughs> 모로보시님 덕분이죠. 우미야마는 몰라볼 정도로 바뀌었다. 진짜 그때 그 사람이야? 저도 제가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요. <laughs> 처음엔 KT랑 대면대면했지만 지금은 잘 지내고 있어요. 그래? 잘 됐다. KT! 여기야! 우미야마의 부름에 배가 둥그렇게 부푼 KT가 걸어왔다.
모로보시 씨, 그때 여러모로 감사했어요. 지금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아이도 곧 태어나요. 그때 제가 했던 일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혼나기도 많이 혼나고 비판도 받았어요. 그런데 남편이 곁에서 그래도 좋다고 말해줬어요. 남편과 아이를 위해 열심히 살아보려고 해요.
다 모로보시님 덕분입니다. 그 행복은 둘이 함께 이뤄낸 거야. 앞으로도 응원할게. 나중에 취재하게 해줄 거지? <laughs> 물론이죠.
물론이죠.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부럽다. 저 사람들 보니까 나도 결혼하고 싶어졌어. 나중에 꼭 해야지. 넌 나중에 좋은 아빠가 될 거야. 근데 결혼하면 저금은 해야 할 텐데 너 저금 싫어하잖아.
예!
알바만 전전하면 혼날걸? 에? 아, 난 결혼 안 맞나 보다. 알려줘서 고마워 모로보시. 근데 결혼한 이 모습도 상상은 안 간다. <laughs> 우리 둘 중 결혼이 적성에 맞는 건 누군지 집에서 게임이나 할래? 응. 술래잡기는 어쩌면 우리 인생일지도 모른다. 행복을 쫓는 사람, 금전을 쫓는 사람, 명예를 쫓는 사람, 불행에 쫓기는 사람. 태어난 순간부터 게임은 시작된다. 가장 잔혹하면서도 가장 아름다운 기권할 수 없는 술래잡기다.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